가압류 결정문에 기재된 채권 외에 다른 채권도 집행 대상이 될 수 있나요? 답변. 가압류 결정문은 채권자가 특정 채권 또는 재산권을 대상으로 법원에 집행을 요청하여 받은 결정으로 결정문에 명시된 채권에 대해서만 집행이 가능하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따라서 결정문에 기재되지 않은 다른 채권에 대해 집행을 하려면 별도의 가압류 신청 절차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가압류 결정문에 A회사의 매출 채권이 명시되어 있는 경우 채무자가 제3자에 대해 가지고 있는 임대보증금 반환 채권이나 급여 채권 등은 동일한 결정문으로 집행할 수 없으며 해당 채권을 대상으로 다시 법원에 가압류를 신청해야만 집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채무자의 재산권에 대한 법적 보호와 채권자의 절차적 권리 보장을 조화시키기 위한 법적 원칙이며 가압류의 집행 범위를 법원이 명확히 제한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실무적으로는 최초 가압류 신청 시 채무자가 보유할 가능성이 있는 다양한 채권을 구체적으로 특정하여 신청하는 것이 중요하며 추후 새로운 채권이 발견될 경우에도 신속히 추가 가압류를 신청해야 권리 보전이 가능합니다. 이때 재산조사나 채무자 금융정보 확보가 병행되어야 하며 절차의 정확성과 전략적 대응이 요구되므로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채권 확보 및 집행 방안을 면밀히